전북 군산의 한 조용하고 예쁜 마을. 군산밖에 모르는 남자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다. 주인공은 올해 환갑이 다 된 김의겸 씨.
어, 일곱 살 때 이사 와서 살기 시작한 집입니다. 아, 초등학교 육 년 내내 그 집에 살았고요. 중학교 일 학년 때 바로 같은 금광동으로 어, 이사를 갔어요. 이사 가기 전에 한 칠 년 정도 살았던 군산에서의 첫 집으로 가겠습니다.
놀랍게도 이것은 매우 신이 난 표정이다. 오늘은 의겸 씨가 예전에 살던 동네를 가보기로 했다. 군산의 hot place 빵집도 지나간다. 금광초등학교 나오고 군산남중을 나왔고 제일고까지 나왔으니 군산에 맞춤형 인재랄까? 금광초등학교에 도착했다.
잠깐 주차를 좀 주차를 할 데가 없네. 제가 어렸을 때는 여기가 교도소였어요. 어, 그래서 그냥 교도소 자체가 제 놀이터고 운동장이고, 아, 네, 그랬습니다. 아, 저희 집은 여기가 이제 교도소 내려오는 자리인데, 아, 이 골목을 따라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
진짜로 학생운동을 하다가 교도소에 갔던 의겸씨. 걸음이 후룰 가볍다. 목소리부터 생기가 도는 의겸씨.
이 동네에 교도관들이 많이 살았어요. 그래서 이 집도 어, 조부장 집이었어요. 아, 아, 교, 네, 교도소의 부장, 성이 조씨라서 우리 조부장님 댁이었고, 아이고,
댕댕이도 의겸씨를 알아보고 반긴다. 의겸씨 모르는 사람이 없다고 셀럽이라는데 과연 사실인가 보다.
네, 이 골목입니다. 아, 근데 이 골목에서 아, 자치기, 축구, 뭐 지금은 이게 교회로 바뀌었는데 다 아주 넓은 마당이 넓은 집이었어요, 이 집이. 아, 그래서 이 집에서 많이 놀았어.
음,
요렇게 이게 다 그때는 이제 이 안에 아주 넓은 마당에 있어서 이 집 마당에서 많이 놀았어요.
아,
어.
요 집도 그럼 의원님의 친구분, 어, 지금은 요 집은 없어지고 이제 그냥 이제 교회가 생겼네요.
친구들이 있었지. 네. 어. 그렇죠. 근데 이 집, 이 집에 어, 그 친구의 아버님이 월남 파병을 가셨어요. 칠십 년대.
아,
어, 이 집이 우리 동네에서 제일 부자였어. <laughs>
아,
소름 돋을 것 같은 기억력이다. 추억여행을 하는 의겸씨 걸음이 너무 빨라서 제작진이 따라가기가 버거워진다.
어, 일 학년 가을쯤부터 어, 이사를 해서 살기 시작을 했는데,
네.
의겸씨 아버님이 직접 지으셨다는 두 번째 살던 집에 간다. 지금은 다른 가게로 변했다.
서울에 있었지만 뭐 방학 때나 명절 때나 계속 이리로 돌아왔죠. 어, 예. 그리고 우리 집 애들도 어, 엄마 아버지가 여기에서 어, 손자 손녀들을 키워주신 거지. 이 집을 아버지가 직접 지으시면서 어,
속사포 같은 자전거의 경적에 갑자기 기어들어가는 목소리.
굉장히 애착이 많으셨고, 어, 그래서 또 우리 아버지가 상당히 좀 손재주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직접 아, 이렇게 탁구대를 만들었어요. 아, 그 당시에. 그래서 그 뭐 좋은 탁구대는 아닌데 그 규격에 맞게 맞추고, 아, 다 페인트 칠을 해서 탁구대를 만들어서, 그 당시 탁구대가 있다는 것 자체가 아, 귀한 때니까. 아, 그래서 이쪽에 이제 내가 다녔던 남중이 이쪽으로 한 이십 분 정도 걸어가면 있는데, 어, 애들이 학교 마치고 요 길로 이렇게 지나가다가 우리 집에 들려서, 어, 탁구 치고 놀던, 어, 그게 기억이 나요.
요즘 말로 하면 나름 hot place 아닌가요, 그러면?
<laughs> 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친구들이 왔다 갔다 하고.
근데 이 동네를 지나면, 어, 이 콧등이 좀 시큰거려요. 그래서, 어, 뭐 수성동, 뭐 미장동, 조촌동 이쪽으로 이제 발전을 했는데, 아, 이 구도심, 아, 구도심을 어떻게 새로 디자인을 하고 다시 사람들이 모이고, 어, 다시, 아, 그 훈훈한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동네로 만들까, 아, 하는 게 제 중요한 숙제 중에 하나입니다.
의겸 씨에게 군산은 첫사랑이다. 그래서 더 애틋한지 모른다. 제작진, 의겸씨 걸음을 따라가느라 고생이다. 평소에도 등산을 좋아하는 의겸 씨라는데
네, 여기가 금광, 제가 졸업한, 다녔던, 아, 금광초등학교입니다. 음, 지금은 이제, 아, 지금은 뭐 학생 수가 거의 없다고 하는데, 저 다닐 때만 해도 한 학년에 한 칠, 팔 개 학급이 있었고, 한 학급당 뭐 한 칠십 명 학생 수가 있어서 굉장히 학생이 많았던 학교였고요.
정말로 담벼락 하나 넘어서 바로네요.
온통 지금도 아카시아 냄새가 나죠. 음.
갑자기 아카시아 향기를 맡아보는 의겸씨.
아이, 아. 여기 아, 아카시아 밭이에요. 어, 이 저 뒷산이. 아, 그래서 항상 그때는 뭐 먹을 게 없을 때니까 이 아카시아 냄새를 맡고 아카시아 꽃을 타, 따서 먹고 했던, 아, 이 금광초등학교하고 아카시아 꽃하고 아, 뗄래야 뗄 수 없는 학교입니다. 아.
감성이라는 것이 폭발한다.
그리고 저기가 이제 저기가 동국사 바로, 어, 군산 시민이 아닌 분들도 동국사는 아마 아실지 모르겠는데, 에, 저 동국사 바로 저기입니다. 아, 지금 저 대밭, 아, 대밭 바로 밑에가, 아, 동국사죠.
아카시아 향기를 맡으니까 어쩐지 배가 고파지는 것도 같다. 다음번엔 의겸씨가 추천하는 군산 맛집도 가볼 생각이다. 축구하고 있는 아이들 옆을 괜스레 따라가 보는 의겸씨.
몇 학년? 여기 금광 다녀? 아.
선배님이시대.
<laughs>
대선배님을 알아뵐 수가 없죠, 저 친구.
아. 팔, 구, 십, 십일. 야.
역대급 화석이 출연한 셈.
훔쳐고 노는 애들이 신기하다.
동문 친구를 만나서 기분이 좋은 의겸씨. 반갑게 인사를 해준 동문 친구가 고마울 따름. 잇몸 만개 웃음꽃이 사라질 줄을 모른다.
<laughs>
안녕.
안녕. 아.
놀아, 놀아.
재미있어 보여서 또 다가가고 싶어하는 의겸씨.
음. 어이구, 야.
이 정도면 고학번 수준이 아니라 성캄브리아대 화석이 말을 하는 수준일 거다. 아니 이때 어디론가 급히 달려가는 의겸씨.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마는데.